원종이 그렇게 마음에 들었을까요? 쿠빌라이가.
그러게.
아주 마음에 쏙 들었던 것 같아요, 완전히.
거의 둘이 거의 밀월 관계, 둘이 사귀는 관계.
어, 그러니까요. 예.
그래서 우리도 그렇잖아요. 이제 두 사람 서로 간에 이제 호, 호감이 가게 되면 이제 제일 잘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아, 우리 자식들끼리 결혼시킵시다.
네. 네네.
네.
그래서 결국은 그 원종의 아들 우리 충렬왕하고 이제 쿠빌라의 아들 그 딸이 이제 혼인을 하게 되는 거고.
음.
우정이 통했던 것도 사실인 것 같긴 한데 이 나라 일이니만큼 뭔가 또 공적인 이유도 있을 것 같아요.
네.
그렇죠. 그 당시 쿠빌라이는 몽골 제국의 아주 위대한 칸이죠. 이 사람은 다른 칸과 좀 다른 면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. 이 중국을 점령한 다음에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문제에 대해서 쿠빌라이는 미리 생각을 하고 있었다는 거죠.
음,
어, 중국에서 유목 민족을 상대할 때 전하는 아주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. 말 위에서 천하를 차지할 수는 있지만 천하를 다스릴 수는 없다.
아하.
이거죠. 중국을 차지했을 때 이 지역을 어떻게 통치할 것인가 하는 고민을 하다가 이런 결론을 내립니다. 중국은 중국의 법으로 다스려야 한다. 쿠빌라이 주변에 있었던 많은 신하들이 중국의 문화를 이해하고 있었고 쿠빌라이가 그 의견을 받아들이는 이런 형식으로 새로운 정책이 만들어지는데요. 여러 가지 전통적인 그 중국의 정책 가운데 주변 국가들과 어떤 관계를 맺는가? 바로 책봉 조공을 교환하는 사 대 관계를 맺는다고 하는 것이죠. 이것을 새로 귀부해온 고려에 적용을 했던 겁니다. 그러다 보니까 처음으로 고려가 몽골과 책봉 조공 관계를 맺는 나라가 될 수 있었던 것이죠.
음.
이거 참 별걸 다 기뻐해야 되는 상황 같지만.
그러네. 정말 우리가 막 환호성을 쳐들면 야, 잘 됐다.
어, 막 시원하게 기뻐하기도 뭔가 애매하고 그죠?
그것도 아니고 그러네.
아, 참. 근데.
곤란하네.
케이비에스.